이 그림은 어떤 의미야?
다른 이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난 그 얼굴 없는 왕이 가여워서.
가요.
어미는 내려올 생각이 없으니 스스로 강해져서 날아올라야 할 텐데 어린 새가 참 안 됐어서. 원하지도 않게 왕위에 올라 세상으로 나오지도 못하고 있으니 둥지에서 떨어진 작은 새 같잖소.
세상엔 안 태어났으면 좋았을 인생도 있는 거야. 애초에 태어나지 않았으면 둥지에서 밀려 떨어질 일도 없었을 테니까.
무슨 말을 그렇게 하시오? 생각해보면 너무 안 됐는데. 제 집에 눕지도 못하고 어린 시절부터 떠도는 사람한테 그러는 거 아니오.
감히 너 따위가 왕을 안 됐다 하는 것이냐.
갑자기 왜 이러시오?
대체 뭐냐 너. 뭔데 이렇게 날 흔드는 거야? 왜?
이러지 마시오. 무슨 사연 때문인지 모르겠으나
네가 뭔데? 네가 뭔데 날 하찮게 만들어.
나한테 계속 이런 식으로 굴면 오라버니가 가만 안 있을 거요.
그놈의 오라버니 소리 하지 말랬지?
곧 오라버니가...
비가 내려와 검은 눈물 덮어 붉어진 두 눈에 널 담았어. 시간을 되돌려 아름다운 그때 다시 돌아가고 싶.